어떻게 그렇게 잘생겼어요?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엊그저께 돈의동 쪽방촌을 방문한 데 이어서 오늘 이곳 창신동 쪽방촌에서 아, 여러분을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 이른바 약자와의 동행 그 현장을 찾았습니다. 아, 얼마 전에 각종 뉴스를 통해서 최근에 엄청나게 오르는 물가 때문에 쪽방촌이나 또 노숙인들의 식사 문제 해결부터 시작해서 어, 여러 가지 어려웠던 상황이 더욱더 어려워지는 그런 형편들이 널리 알려지게 됐습니다. 특히나 아, 이번 주에 장마철이 어느 정도 막바지에 이르러서 이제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런 상황을 고려해서 쪽방촌이나 노숙인 여러분들의 식사 문제 그리고 폭염 대책 문제 좀 전기를 마련해보자 하는 뜻에서 한 열흘 전부터 이런저런 검토 끝에 오늘 몇 가지 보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게 준비가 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 물가가 많이 오르고 그 바람에 전기요금도 따라서 오르는 바람에 안 그래도 팍팍한 그런 경제 형편에 있는 분들이 더욱더 힘들어지고 계십니다. 보시는 것처럼 월평균 소득 칠십구만 원 정도 되는 분들 기준으로 보면 주거비가 이십오만 원 정도 들기 때문에 아, 이걸 제외하고 나면 한 오십만 원 남짓의 그런 그 생활비가 남게 됩니다. 얼마나 빠듯한 생활이 되겠습니까? 이 월 생활비 중에 식료품비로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쓰이기 때문에 물가가 이렇게 급격하게 오르게 되면 생계에 상당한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통계 수치를 좀 보면요. 거리 및 일시보호 노숙인들 무료급식은 공공과 민간에서 하루에 총 이천백팔십 번의 식사가 제공이 되는데요. 보통 평균적으로 약 삼분의 이가 공공에서 삼분의 일이 민간에서 급식이 제공됩니다. 민간에서 도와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물가가 많이 상승해서 어렵기는 아마 이 제공하는 각종 종교단체나 기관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공의 급식 제공 비율을 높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까지 높여나가서 민간에서 받고 있는 여러 가지 불편한 상황들을 함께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쪽방 주민의 일 인 평균 식사 횟수를 따져보니까 한 끼 드시는 분이 육 점 육 퍼센트, 두 끼 드시는 분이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세 끼 다 드시는 분이 이십오 퍼센트 남짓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횟수도 좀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름철 폭염에 취약한 주거 환경 상태를 봤습니다. 취사장이나 세탁장이 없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엊그저께 방문했던 쪽방촌의 경우에는 이런 그 시설을 새로 만들어서 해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그런 시설들을 늘려 나가도록 하겠고요. 폭염에 취약한 이런 구조도 많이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식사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저희가 운영하는 공공시설에서도 하루에 한 끼 제공하던 것을 두 끼로 늘리고 이른바 동행식당을 쪽방촌 근처에 지정을 해서 하루 한 끼당 팔천 원 정도의 예산을 지원함으로써 무료로 한 끼를 동행식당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상세하게 말씀드리면 동행식당 운영이 적용 대상이 쪽방촌 다섯 곳에 약 이천오백 명 정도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쪽방촌 인근 민간식당 열 개소씩 총 오십 군데 정도를 동행식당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신청 주민들에게 식권을 하루에 한 끼씩 지급하는 것으로 해서 한 끼당 한 팔천 원 상당의 식사를 자연스럽게 동네 식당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하면 아마 쭉 줄을 늘어서서 급식을 제공받게 되는 그런 풍경이 조금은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식당 매출 증대에도 기여하면서 일석이조, 삼조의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 다음에 노숙인 시설에서 공급되는 공급 횟수를 늘리겠습니다. 아, 현행 하루 한 끼에서 두 끼로 늘리고요. 그리고 급식 단가도 한 끼당 지금 삼천오백 원으로 책정되어 있는 것을 사천 원으로 늘려서 좀 더 양질의 식사가 제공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엊그저께 쪽방촌에서도 제가 확인을 하고 예상했던 것보다 일부에 그친 에어컨 보급률을 좀 높여보자 해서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행스럽게 얼마 전까지 코로나 생치센터에서 쓰던 에어컨을 다시 재활용할 수 있게 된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신규로 구매하는 것도 있고 또 생치센터의 것도 확보를 해서 빠른 속도로 한 백오십 대 정도를 이번 여름 시원하게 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데 쓰도록 조치를 했습니다. 그와 아울러서 여름용 침구 세트 등 냉방 용품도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부족한 대책입니다만은 그래도 이번 여름을 좀 시원하게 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오른 물가 때문에 위축된 급식이 더 위축되지 않고 풍성하게 제공될 수 있도록 급하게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시행해 가면서 부족한 것이 있다면 계속해서 보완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근처에 이제 식당을 지정을 해드릴 거예요.
네.
조만간 그렇게 하면 그 이름을 이제 동행식당이라고 지었는데, 그거 이제 이렇게 마크가 붙어 있는 데를 찾아가시면 하루에 한 번씩은 식권이 나올 겁니다. 이제 그거 이용하시면은 한 끼 식사 드시면 아마 직접 하시는 불편은 조금 좀 덜어드릴 겁니다.
네.
빠른 시일 내에 준비해서 빨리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